파이팅. 나.
더 더 더 더 더 위에 오른손 더 위에.
더 위에 더 위에. 더 나이스.
어 맞아 맞아 맞아.
갑시다.
다른 팁 있어. 와우.
오,
오,
오.
오.
어, 저런 방법이.
오. 성웅이가 아까 말한 게 저거 같은데.
음,
오케이 좋아.
갑시다. 나이스. 잘 들어갔다.
오,
좋은데?
어, 좋은데? 딱 시켰는데?
예. 네. 찍혔다. 툭. 나이스.
하나 더, 한 번에.
나이스.
갑시다. 좋아요, 좋아요. 믿어야 돼.
오, 좋다. 나이스!
아!
아, 제일 잘 갔다.
와.
와우.
어우, 조심, 조심. 진짜 깔끔하게 가셨다.
이지 하신데?
나이스.
Easy peasy. 아 뭐야?
쉽게 하시는데.
너무 쉽게 하시네.
그 조심, 조심하세요. 저기가 조금 미끄럽더라고, 손이.
오,
조심, 아!
아 나이스.
나이스. 와.
아, 근데 저 정도면.
잘하노. 진짜 플래시 해버리.